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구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사람은 염치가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체면을 차리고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 그것이 염치입니다. 도리를 지키지 못하고 옳지 못한 일을 했다면 기본적으로 우리는 수치심을 느끼고 부끄러워하고 또 사과하고 책임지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맹자는 이 부끄러운 마음이 없으면 사람이 아니라고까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가만히 우리가 돌아보면요, 점점 이 무렴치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일을 하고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수치스, 수치스러운 일을 하고도 수치스러움을 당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당당하게 그래서 뭐 어쩌다고 라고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고액 체납자들이 돈이 있는데도 돈을 안 냅니다. 징수관들이, 공무원들이 가서 이렇게 돈을 내라 가면 돈 없다고 딱 잡아 떼면서 거짓말을 늘어놓다가도 집수색을 하면요, 여기저기서 돈다발이 나오고 금덩이가 나오고 온갖 귀한 것들이 다 나옵니다. 그쯤 되면 머리를 긁적긁적하면서 죄송합니다 하고 부끄러워할 만도 한데 오히려 더 욕하고 폭행하고 당당하게 공무원들을 고소하겠다고 난리를 칩니다. 버스나 지하철에 있는 노약좌석에 앉아서 양보하지 않습니다. 젊은 사람들이요. 배달 음식을 맛있게 먹고요, 거기다 이물질을 넣어놓고는 배상해달라고 합니다. 돈을 물려달라고 그래요. 성착취 영상으로 여러 사람 인생을 망친 자들이요, 당당히 티비 카메라 앞에 섭니다. 고개도 안 숙입니다. 파렴치한 전과자들이 정치한다고 출마를 해요. 자기 죄가 밝혀져도요, 가짜뉴스라고 하고 자기를 음해하는 정치 보복이라고 하면서 버팁니다. 검찰 출두한 때는 왜 그렇게 다 휠체어를 타는지 몰라요. 한결같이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말이죠. 흉악한 죄를 짓고도 또 악한 일을 하고도 술 먹고 심신미약 상태에서 한 거라고 선처를 호소합니다. 세상이 점점 부끄러움을 모르는 시대가 되고 있잖아요. 한국에 고소고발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죄에 대한 감각이 떨어지고 죄의 수치심을 못 느끼는 수준까지 가고 있는 겁니다. 그게 개인적인 현상이라면 그 사람이 강팍하고 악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겠지만, 그게 국가적인 현상이고 세계적인 현상이라면 그거는 마지막 때가 가까이 다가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날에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셔서 이 악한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성전을 정화시킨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가셨을 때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와서 당신이 무슨 권위로, 누구의 권위로 이 일을 하였는가라고 묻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죠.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기 위해 산을 사고 울타리도 산울타리도 두르고 또 포도즙도 틀도 만들고 망대도 세웁니다. 그 포도원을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주인은 타국으로 떠났습니다. 때가 이르렀을 때 포도원 수출의 얼마를 세로 받고자 종들을 그곳에 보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농부들이 종을 때리고 빈손으로 보내든지 또 상처 입히질 않나 능욕해서 보내질 않나 심지어는 때리고 죽이기까지 하는 겁니다.
보다 못해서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고 아들을 보냈더니 농부들은 그 아들마저 죽이고 포도원을 차지하려고 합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느냐? 당연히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겠죠. 문제는 이 비유를 지금 듣던 자들이 그 이야기가 자기들한테 하는 거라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성전을 자기가 주인 노릇하려 했잖아요. 정확한 지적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분노하며 예수를 잡으려고 했지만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까 잡지는 못하고 씩씩거리며 돌아갑니다. 여러분, 이 비유에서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조성하셨습니다. 포도원은 곧 이스라엘입니다. 백성들과 제사장, 장로들은 포도원을 맡긴 농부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선지자는 물론이고 그 아들마저 죽이고 다 빼앗아 자기들이 주인 노릇 하려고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것을 빼앗아 주인 되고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주인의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시편 말씀같이 그들이 버린 돌, 예수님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세상을 맡기셨고 각자의 인생도 맡기셨고 우리에게 가족을 주시고 직장을 주시고 물질을 주십니다. 모든 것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맡기신 것에 열매를 거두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어떤 열매요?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며 또 영혼을 구원하며 주님 뜻대로 사는 삶의 열매를 그를 통해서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가 주인 노릇하려 합니다. 주님을 끊임없이 외면합니다. 심지어 주님을 죽이려고 듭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결과를 준비하실까요? 당연히 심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결국 멸망과 함께 이방인에게 복음을 빼앗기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지만 우리에게 맡기신 것을 나만을 위해 사용하고 나만을 위해 쓰고 나의 정욕을 위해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그것들을 거두어 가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고 있는지, 주님을 인정하고 있는지, 반대로 인정하지 않고 내가 주인 되어 살고 있는지 말이죠. 마지막 때에 우리 주님께서 결산하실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 남긴 자처럼 칭찬 듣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달란트 맡은 자처럼 책망받는 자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교회 밖의 세상에 악한 자들은 영원한 사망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다가올 주의 나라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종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를 위해 깨어서 내가 주인 된 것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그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길 위하여 또 우리 주님께서 찾으시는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는 삶이 되기 위하여 기도하고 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주님의 것을 내 것이라 고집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신 이 인생을 나의 것이라고 주장하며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내가 원하는 인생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열매를 찾으러 오실 때에 열매 없는 무화과처럼 그렇게 아무것도 맺혀지지 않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살고 있는 자들이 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열매로 풍성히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릴 때마다, 순종할 때마다, 예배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풍성한 열매를 거두시는 하나님, 사랑하시는 주의 자녀들에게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열매 맺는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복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 듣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며 응답, 응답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주 앞에 나와 믿음으로 또 눈물로 간구하는 지체들 위해 우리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예배하며 함께 주를 높이며 함께 주께 영광 돌리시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자녀의 문제, 어떤 문제가 됐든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아뢰게 하시고 아랜 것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나니 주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가 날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주 앞에 나와 구원받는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우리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풍성한 열매로 우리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위에도 동일한 은혜로 풍성케 하시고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오늘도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건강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믿음으로 간구하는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로 풍성케 하시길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